퇴사 1일차라고요?
내일 연차 써? 쓰라 하면 쓸게.
내일 연차를 왜 써? 아니, 나 이사 준비해야 돼. 저는 <laughs> 방송 보려고 지금까지 취업 안 했습니다. 아, 미쳤나.
나 내일도 쉬는데.
왜 쉬어? <laughs> 이래! 이래.
내일 째고 사표 쓸게. 8시간만 더 방송하자.
나 책임진다며. 일 안 할 거야? 내일 아침 일찍 병 주고 올게. 너 책임진.
알았어, 폐지 주우러 갈게.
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. <laughs>
나도 내일 연차 쓸게. 내일까지 하자. 1주년 챙겨보려고 여행 와서 초록이 방송만 보고 있는데 벌써가.
내일 춥대. 따뜻하게 입어. <laughs> 따뜻하게 입고 갔다 와.
오늘 뱅온 몇 시인가요? 초록이님.
목도리도 하고 잠바도 입고. 알았지?